안녕하세요. 에너지다이어트 시즌 쓰리 칠 기 십팔 조 김민영입니다. 저는 아이 셋을 키우고 있는 육아맘입니다. 구 년 동안의 임신과 출산을 하였고 세 아이를 독박 육아하고 있답니다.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 에너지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는 늘 피곤했고 육아로 인한 스트레스와 적게 먹어도 살이 찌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아주 많았습니다. 말 그대로 다이어트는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살았지요. 그러다 보니 살이 찌는 제 자신이 싫었어요. 그러면서 자존감은 자꾸 떨어졌답니다. 그러던 중 에너지 다이어트를 알게 되었는데 사실은 기대 반, 의심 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해독식을 하는 첫 주에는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까도 생각했지만 밴드와 십팔 조 조방에서 응원해주시는 십팔 조 코치님들과 부코치님 덕분에 다시 힘을 내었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아이들과 함께 유지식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기분 전환이 되고 지치지도 않더라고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 체중계에 올라갈 때마다 줄어드는 체중계 숫자를 보면서 룰루랄라 너무 즐겁게 다이어트를 했답니다. 그렇게 진행한 결과 처음에 팔십 킬로그램로 시작했던 제가 육 기, 칠 기 에너지 다이어트 후에 이렇게 육십오 킬로그램가 되었답니다. 턱이 뾰족해지고 몸이 너무 가벼워졌어요. 무려 십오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 몸이 가벼워지니 활력이 생기고 안 하던 일까지 찾아서 하게 되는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는 맞는 옷이 없어서 옷을 다시 사야 하는 행복한 부담감을 갖게 되었답니다. 앞으로도 건강 잘 챙기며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한일 류기혁 원장님, 그리고 수석 코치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꼼꼼하게 코칭해주신 십팔 조의 김은수 코치님, 최선경 코치님, 그리고 이은영 부코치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너지다이어트 사랑합니다.